반갑습니다. 투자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최근에 이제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했죠. 그래서 공매도 금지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투자자 예탁금이 두 달 만에 50조를 회복을 했어요. 지난달 3일에는 이제 44조였거든요. 근데 한 달 만에 6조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 증시 반등 기대감에 외인 이탈 우려도 좀 사라졌고 빚투도 좀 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내년 금리 인하 시에는 증가가 이제 본격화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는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갔었죠. 실제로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금지된 때 이때였거든요. 그때 7% 상승이 나왔다가 그 이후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대차잔고거든요. 바로 이때가 이때였습니다. 그때 이후로 계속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상환을 더 하기 시작하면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악재가 하나 있었거든요. 8일이었죠. 8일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기관 입찰 자격에 대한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는 15일부터 12월 15일부터 내년 4월 14일까지 4개월간 입찰을 할 수 없는 그런 제한을 받았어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에 효력 정지 소송을 걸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시장에서는 크게 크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1.3% 그렇게 하락을 했는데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이에요. 이게 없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자연스러운 범위를 벗어나서 하락을 했다면 이 종목에 큰 타격이 입는 타격을 주는 악재다라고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데, 너무나 자연스러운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충격을 주고 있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1년간 보고 보면 이제 4개월 동안 우리가 이제 제재를 받는 거잖아요. 특별하게 이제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설사 그렇게 제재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이제 쌍바닥 찍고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살펴봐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1차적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바로 갈 가능성보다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너무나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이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국산 기술 원전을 해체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산업부에서 내년에 원전 해체에 돌입하겠다. 그래서 고리 1호기부터 본격 착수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것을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우리가 하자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 근거가 뭐냐 하면 세계 원전 해체 시장 진출에 대비해 가지고 국내에서 트랙 레코드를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 수백 개에 이르는 원자로가 가동이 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의 경우는 원전을 계속 원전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또 일부 노후한 원전이나 사용 후 핵연료가 다량으로 발생되는 원자로의 경우는 폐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원전을 해체해가고 한편으로는 원전을 계속 짓고 이런 과정에 속에 있는 거죠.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해체 기술도 가지고 있고 원전 건설 기술도 다 가지고 있어요. 양쪽에서 모두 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적으로 원전 해체 시장이 주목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원전 해체 시장에는 2030년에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래서 그런 트랙 레코드를 쌓을 수 있도록 미리 좀 지원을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원전 생태계를 계속 이제 복원해 나가고 또 추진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국내 기업들이 수주할 가능성이 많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기술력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기술력이 있는 상태라면 이왕이면 우리나라 기업을 선택하게 되겠죠. 세계 원전도 2050년까지 3배까지 확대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커지죠, 시장 자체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원전을 지어본 경험이 있는 게 우리나라거든요. UAE의 바카라 원전, 이것을 우리나라가 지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지어본 그 경험이 큰 경쟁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수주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나 폴란드라든지 체코는 내년 상반기 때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여기서 만약에 만에 하나 이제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하게 되면 그럴 가능성이 좀 적긴 하지만 뭐 우리나라 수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만에 하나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에다가 기자재를 공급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대체 불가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국내적으로는 신규 원전 확대 가능성이 높다라고 증권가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을 주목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제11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에는 이제 연내에 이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에 원전 2기가 담길 것으로 전망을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산업부에서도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얼마 전에 뜬금없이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원전 10기를 추가하라는 강력한 지시가 있었다. 그런 뉴스가 나왔죠. 근데 이 뉴스는 지금 없어진 상태입니다. 아마 대통령실에서 요구를 해서 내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정부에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정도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만약에 이제 10기가 추가되면 어마어마한 파급력이 생기겠죠. 그런데 두 기만, 당초 계획대로 두 기만 추진된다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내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시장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원전 르네상스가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고 미래가 밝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성장해가는 기업인데 정확한 맥점에서 공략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럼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될 텐데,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저점에서 때로는 이제 돌파할 때 잡아가야 되죠. 때로는 짧게 수익을 챙겨야 되고, 때로는 이제 길게 수익을 챙겨가야 되고, 그런 맥점만 정확하게 이해해서 공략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살펴볼 수밖에 없거든요. 돈의 흐름이 이제 차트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차트 공부라든지 이런 맥점에 대한 공부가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래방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차트를 통해 가지고 구체적인 맥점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항상 전체 차트를 먼저 보는 걸 습관으로 좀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 종목이 현재 가지고 있는 힘을 읽어낼 수가 있어요. 힘이 강하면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고, 힘이 작으면 작은 수익을 이제 목표로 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그 앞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여기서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들어온 거죠. 이런 것들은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죠. 개미가 들어온 건 아니잖아요. 개미들이 갑자기 이렇게 들어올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쓸 때는 이 기업에 대한 분석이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 가지고 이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의도라는 것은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아니면 스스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리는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물량들이 한 번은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걸 근거로 안 삼더라도 뭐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체 좋은 기업이잖아요. 원전, 수소, 풍력, SMR, 가스터빈까지 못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에너지 종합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전은 국내외적으로 시장이 너무나 좋아지고 있고, 수소도 value chain을 완벽하게 갖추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풍력, 특히 해상 풍력 같은 경우는 독자적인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영국과도 협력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이 SMR 같은 경우는 세계 1등의 파운드리 기업으로 성장해 가겠다고 뉴스케일 파워와 엑스에너지에다 지분 투자를 했죠. 물론 뉴스케일 파워가 1호 사업이 자초가 됐죠. 근데 삼성물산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뉴스케일 파워에다 지분 투자를 했는데 1호 사업이 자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분 정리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 1호 사업이 자초되었다 하더라도 2호, 3호 사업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기자재를 공급하면 된다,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가스터빈은 세계 5번째로 독자적인 기술로 만든 굉장히 기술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에너지 종합기업으로 성장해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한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차트를 좀 확대를 하면 물론 여기서 이제 다 이탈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런 파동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개미가 만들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연기금이 여기서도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한 그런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개미들이 매수를 잘 안 해요. 장기 평선 다 이탈해 흘러내리는데 누가 여기서 들어갑니까? 그게 들어가는 개미들도 있죠. 그렇지만 추세를 전환시킬 정도로 많은 돈이 모이지 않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장기 평선 다 이탈을 해버렸죠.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여기서부터 계속 분석을 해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파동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저희가 다 분석을 해드렸었고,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하셨으면 뭐 적지 않게 수익을 반복적으로 좀 챙길 수가 있었을 거예요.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누구나 다 극대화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파동 속에 있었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라고 그랬죠. 일종의 삼각수렴이거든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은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 기초적인 부분을 등한시하면 안 돼요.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 되는 거고, 그러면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하락 흐름이 나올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 어떤 예측을 하는 구간은 아니에요. 주식은 예측이 무의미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예측하는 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단 한 번도 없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방향성을 읽어내는 거예요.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를 하게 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큰 흐름이 바뀌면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고, 작은 흐름이 바뀌면 작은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파동을 짧게 짧게 이제 먹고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 큰 파동이 바뀌면 큰 파동을 목표로, 큰 수익을 목표로 들어가는 거죠. 그 자리가 바로 이 장기 이평선 448선 위로 올라오는 자리예요. 근데 이거는 이걸 이탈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락을 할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때 영상 만들어 드릴 때 저희라면 손절을 했을 것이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죠. 왜냐면 이런 흐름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경험상으로 그런 데이터가 충분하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손절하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저희도 투자를 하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투자를 하시겠지만은 손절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짧게 끊고 나올 수는 있죠. 근데 오랫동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도 손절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왜냐하면 결국은 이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죠. 근데 마음고생만 좀 더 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음고생하신 만큼 한 번은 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기대를 좀 해봅시다. 지금 우리가 이제 애초에 생각했던 그 구간에서 맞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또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60일선과 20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건 지금 현재 흐름으로서는 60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자리 잡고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 관점에 살펴봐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바로 맥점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과정 속에 손절 라인을 잡고 매수를 해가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대신 손절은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단기적인 관점이죠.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종목을 공략을 한다면 어느 지점에서 공략한다고 그랬죠. 결국 이제 448선 위로 올라올 때부터 우리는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제 큰 파동이 이제 바뀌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큰 수익을 주는 자리이기도 한데 훨씬 더 안전하거든요. 이 자리가. 약간 올라갔다가도 빠져도 올라가요. 이런 것들은 올라가게 되면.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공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지금 자리에서는 또 매도할 자리는 아니죠. 그죠? 또 지켜봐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흐름상으로는 어떤 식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폴란드하고 체코 원전은 내년 상반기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잖아요. 원전 시장은 계속 좋아지고 있고 정부에서도 적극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이렇게 쌍바닥 찍고 올라간다 한들 한 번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특별하게 두산에너빌리티를 걱정하는 편은 아닙니다. 근데 갑자기 이제 돈이 필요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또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있죠. 물미어 계좌식으로. 그래서 단기적이든 뭐든 이제 매도 맥점이 나왔을 때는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자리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매수 맥점은 먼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응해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저희들과 오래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로 크게 상승이 나올 때 그때 놓치지 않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저희 영상부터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길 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 고래방에서 채워드릴 테니까요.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고래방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방이거든요. 무료 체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다들 또 만족해 가고 계시고, 이제 들어오시면 서로가 신뢰가 좀 없는 상태니까 신뢰를 형성해 가는 그 과정부터 먼저 밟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먼저일 거예요. 유튜브란 공간 속에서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니까 그렇게 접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이 천천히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천천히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두산 에너빌리라 문자 보내주시고 또는 이제 고래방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창원고래와 함께 성장해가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게 고래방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죠. 시장 점검 사항이라든지, 그리고 신속한 정보도 필요한 거고, 그런 것들을 매일같이 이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 투자 방향을 좀 잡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을 해드리게 되는데, 급등주 같은 경우는 단타는 저희가 웬만하면 추천을 해드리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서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게 돼요. 단타 같은 경우는 사고 팔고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으니까 주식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도 단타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전업 투자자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이 서윙 종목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간다면 어느 때가 되면은 연봉보다 더 많은 돈을 이런 종목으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그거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세력 매집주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100%, 200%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잦은 매매를 좀 할 수 있다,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자유로운 환경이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서윙 종목 위주로 대응을 좀 해보시고, 난 한 번 사면 좀 계속 가져가야 된다, 매매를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죠.
또 그리고 처해진 상황, 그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꾸준하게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여기서 처음 만났잖아요. 서로가 신뢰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신뢰를 형성해 가는 과정이 바로 이 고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세요. 처음에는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은 관망을 하시고 또 소액으로 따라오시든지 공부 삼아 그렇게 하시다가 좀 이제 신뢰가 쌓이면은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 가지고 자산도 증식하고 손실 났던 계좌도 복구해 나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이는 뭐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는 거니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 또 만족해들 하고 계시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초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좀 해주시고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창원고래 개인 채널도 있죠. 이 채널도 같이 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강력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이 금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을 보이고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바닥권에서 2000% 이상 올랐거든요. 근데 이 부분만, 이 파동에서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1년에 몇 개 안 되잖아요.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손발을 또 맞춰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좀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 말미에 다시 한 번 더 풀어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창원고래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 찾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으로 풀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희가 종목 추천을 해드리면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그 맥점이 있죠. 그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하신다면 누구나가 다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많든 적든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 창원고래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각별히 좀 주의를 부탁드릴 게 있는데 요즘에 사칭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친구가 602명이나 되죠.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 가지고 창원고래라 검색하면 이런 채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프로필이었거든요. 근데 1대1 카톡을 제가 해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창원고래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운영하는 채널 아니에요. 이거 절대 피해를 좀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또 사칭 채널을 또 누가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 채널인데 이건 친구가 두 명이죠. 한 명 더 늘었습니다. 한 명은 저예요. 만들자 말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들어가 보면은 뭐 손실 복구반 리딩 진행 방식 무료 리딩 진행 기간이 있죠. 근데 이어서 리딩 진행 방식 이어 들어가 보면 해외 주식 선물 옵션 뭐 다양하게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이 사칭 채널에 결코 좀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요. 이 홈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 사칭 주의 이렇게 되어 있죠. 최근 창원고래를 사칭하여 VIP 초대를 명목으로 가입비와 정보 발송 비용을 청구하는 일이 적발되어 피해가 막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사칭 채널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유튜브 외 상담 채널은 오직 본 채널뿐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 사기꾼이에요. 이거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주소가 다인 리더스라고 있죠. 아마 인마들이 운영하는 회사도 아닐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하지 않습니다. 뭐 사칭하는 놈들이 그렇게 투명하게 하겠습니까? 아마 아무 회사나 다 붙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도 있고 그렇죠. 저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피해를 좀 입으려면 정말 어이없게 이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카카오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별하게 좀 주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탐방이란 게 뭡니까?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죠. 매주 수요일마다 가거든요. 특별한 일정이 없으면은 뭘 조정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수요일날 많이 갑니다. 매주 이제 다른 기업을 이렇게 가게 돼요. 얼마 전에는 라온피플 그리고 로보티즈 뭐 이런 기업을 갔었죠. BCNC도 갔다 왔었고. 보고서는 이런 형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증권사 보고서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내용이. 저희 이제 실전 투자적인 측면이죠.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만드는 그런 보고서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단순 정보 내용이 아니니까. 수익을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상세하게 대응 전략까지 다 담겨져 있으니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이건 나인테크였죠. 우리가 이제 기업 탐방을 이때 갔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 현재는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탐방 보고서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꾸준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창원고래방에서는 꾸준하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려고 하고 있고 나올 때마다 이미 나와 있는 게 있고 지금 갔다 온 기업들 만들고 있는 것도 있어요. 나오게 되면 지속적으로 좀 여러분들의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고 그랬죠. 그 근거가 뭡니까? 이 파동들 때문에 이 종목이 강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는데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나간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파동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이런 패턴을 그리면서 급등한 종목이 있었죠. 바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은 이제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걸 이제 좀 확대를 해보면요, 이런 파동이거든요. 한번 파동이 나왔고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없고, 그러니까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는 뜻이죠. 그러고 나서 어떤 흐름이 나왔습니까? 큰 상승 흐름이 나왔죠. 추가적으로 이제 포스코 엠테크 같은 경우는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의 언덕이 만들어졌을 뿐이에요. 시간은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꾸준하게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약간의 그런 패턴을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공격적인 세력이에요. 흔히들 말하는 작전 세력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작전 세력은 이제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서 그 다음에 개미를 털고 좀 올리게 되죠. 주가가 쌀 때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매집 기간도 훨씬 더 짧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매집 기간도 몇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또 매집을 하잖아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매물을 다 소화를 하면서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역사적 신고가 만든 종목들은 반드시 좀 살펴봐야 돼요. 어떤 흐름을 그릴지, 그러고 나서 공략을 적극적으로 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아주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처음 추천을 해드렸는데 한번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우리가 정리를 했던 거고, 다시 빠졌다 올리고 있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어떤 흐름이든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좀 가져봅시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선착순 10명입니다. 세력 매집주는 많은 분들에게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이미 저희 이제 VIP 회원님들도 같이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매수세가 너무 많이 몰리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빠졌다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굉장히 고생스럽죠. 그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절을 좀 해가야 되니까 세력이 알기 딱 모르는 수준에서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매수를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착순 10명에 한해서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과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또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빨리 마감이 되면 저희 고래방을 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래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이제 세력 매집주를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적지 않은 큰 수익을 우리 같이 한번 챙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좋은 종목들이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이거 놓쳤다고 해서 또 아까울 필요도 없는 거고, 저희하고 이제 꾸준하게 인연이 되어서 계속 살펴보시고 또 함께 하시다 보면은 주옥 같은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저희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랄게요. 시간을 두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기는지, 아니 말했던 종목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걸 직접 확인을 하시면 서로가 이제 신뢰를 형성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저희 채널 영상들 꾸준하게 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